안녕하세요 여러분. 일주일 동안 행복하셨습니까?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삶에 인도하고 계시고 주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찬양합니다. 이번 주 주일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 주일 예배가 온라인 중심으로 드리는 마지막 예배가 되겠습니다. 주님께서 우리에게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불편함도 또 여러 생각할 거리들도 중보기도해야 될 것들도 많이 보게 하여 주셨는데 아직 시기가 다 끝나지는 않았지만 조심스럽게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우리가 도전해 보기로 하였습니다. 월요일서부터 제삼 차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하는데요. 새벽 배송 로마서라는 제목으로 시작이 됩니다. 사십 일간의 귀한 믿음의 여정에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월요일서부터 오프라인 예배로 교회에 오셔서 예배 드리실 수 있도록 도전드리고요. 수요 예배, 금요 성령 집회도 동일하게 오프라인으로 준비가 됩니다. 실시간 방송은 계속되지만 오셔서 예배하실 수 있도록 교회에서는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. 오시면 안내해 드리겠지만 본당 안에 우리가 사회적 거리를 띄어서 예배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두었고, 그리고, 어, 안내에 따라서 예배를 드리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주일 예배 관련되어서 저희가 특별하게 안내해 드릴 것이 있습니다. 다음 주 예배 우리가 함께 첫 번째로, 어, 오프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. 사 부로 편성되었습니다. 음, 기존의 아홉 시, 열한 시 예배에서요. 일 부 예배 일곱 시, 이 부 예배 아홉 시, 삼 부 예배 열한 시, 사 부 예배 한 시 이렇게 사 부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. 이유는 동시에 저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분이 삼십 분 정도 되기 때문에, 어, 시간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, 그리고 여러 상황들과 시간과 이런 일들을 고려하여서 총 사 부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어느 예배든 편하게 오셔서 예배 드리실 수 있고요. 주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넘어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부흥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허락하여 주신 줄이라고 믿, 것이라고 믿고 우리가 함께 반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붙잡아 주시는 것을 놓고 우리가 이번 주에도 행복하게 주님의 은혜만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행복하세요.